태기 손 내놔.
응, 옳지.
어.
옳지.
오.
어.
엄마가 예쁘게 접어놨는데 루아가 다 날려버렸어. 엄마가 예쁘게 접어놨는데. 엄마가 예쁘게 접어놨다니까요.
야,
갑자기 이렇게 확 쪘어? 몇 킬로예요? 뭐야, 확 늘었겠는데?
야.
10점, 그때 6인가 8인가?
이거보다 많이 나가네.
그렇지, 덜 봐라, 루아보다 많이 나가지.
와, 이거 살인데? <laughs> 털도 털인데, 이거 살인데?
살쪘어.
아이고, 루아.
그렇지, 살쪘어.
루아, 닦아. 할머니한테 걸어와봐.
할머니한테 가봐.
여기 섰다. 루아, 섰다.
할머니한테 가봐.
아이고, 야야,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언나, 언나, 언나.
할머니한테 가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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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.
가자.
어째, 언나, 언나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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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나. 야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와, 앉았다. 금방 일어나네. 우와, 루아 힘 좋은데.
할머니한테 가봐.
잘한다. 루아, 까꾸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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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하다.
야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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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안녕하세요.
너 안나 들어가이나 5분 며칠 만에 많이 들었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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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왜?
여기 먹까? 여기 먹까? 안 썰어. 안 썰어. 어, 체리.
체리 왔네?
체리 오셨어.
이리 와.
옷도 이쁜 거던데.
이리 와, 이리 와. 어, 뭐야?
어, 저번에.
뭐야? 펀치 날리지.
<laughs>
<laughs> 어? 이리 와. 먹고. 어? 어, 먹고. <laughs> 앉아 먹고 싶어. 앉아 먹고 싶어. 고양이, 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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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리.
먼저 볼 거야.
어찌, 오빠, 이리 와봐. 야, 옳지, 옳지.
<laughs>
왜?
이제 땡겨.
이쁘다 해봐.
예쁘다.
이쁘다 해줘.
어, 옳지.
어.
옳지.
오. 오.
어. <laughs>
<laughs> 아이, 부끄러.
이제 살살 그런 거 대겠네.
응.
다리 힘이 올라가면 많이 건네냐.
급하면 기어요. <laughs> 지금.
아이고, 잘 걷네. 저거 다칠라. 미끄러진다. 박수홍아하고 루아하고 비슷한 갑더라. 가도 이제 요새 그런 말 하는 것 같은데.
음.
손 빠는 건 아직도 여전하네.
손대로 사가 손에 묻혀주라고, 자기를.
좋대?
소태 반대 그러면 안
뭐 바르는 거 있다 하던데.
소태예요, 소태.
썬거. 이제 조금 덩치가 있다.
킁킁킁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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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킁킁.
<laughs> 누가 잘 짠다네. 가지지. 루시, 누가.
전에 한번 식당에서 내 루아 안고 있다가 집에 오니까 막 내한테 막 냄새 맡던데 그 루아 냄새가 나나 봐. 다른 때보다 많이 그러더라. 옳지?
그렇지. 아빠 왜 거기서 찾아? <laughs> 아빠 여기 있는데 왜 거기서 찾아요? 우와, 이제 걸어 다닌다, 진짜. 안 기어다녀.
급하니까 잠깐 기긴 했는데.
집이 크니까 진짜 걸어 다니네.
어.
체리 추루 먹으러 왔어요. 우와, 신기하다, 그지?
우와. 응.
니 뺏어 먹을 거야?
루아가 줄까?
니 뺏어 먹을 거야?
어, 어, 어. 너무, 너무 그러면 체리 또 공격한다.
얌전히 봐야지.
응? 어어!
야, 야.
루시 주나, 체리 주나.
<laughs> 아, 고양이 밥이야, 고양이.
고양이
일로와야.
고양이 밥이가,
간식이야.
고양이까야, 고양이까.
체리 밥이가, 루시 밥이가,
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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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지. 자, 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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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리 손.
체리 밥이가.
내놔. 잘했다.
진짜 하네. 할아버지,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. 해야지.
이게 치운 사람 따로 있네. 이제